슬로우 고고는 쿵쿵 짠 자자 이 단어를 리듬 단어로 암기하시고 쿵쿵 짠 자자 쿵쿵 짠 자자. 자, 이번 시간에는 슬로우 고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말 그대로 슬로우 고고는 느린 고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어, 고고는 슬로우 고고를 거꾸로 빠르게 진행하면 고고가 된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. 고향의 봄을 예제곡으로 들었는데요. 고향의 봄을 빨리 치면 고고 리듬으로 칠 수 있겠고요. 느리게 연주하면 슬로우 고고가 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 시간에는 느린 곡이다라고 가정을 하고 약간 느리게 진행하면서 슬로우 고고 리듬을 연습하는 곡으로 정해봤습니다. 슬로우 고고 리듬을 먼저 단어처럼 외워보겠습니다. 슬로우 고고는 쿵, 쿵, 짠, 자자 이렇게 두 박자를 하나로 묶어서 어, 한 단어처럼 한 마디에 두 번을 진행하면 슬로우 고고 리듬 사분의 사 박자가 되겠습니다. 한번 한 마디를 가정하고 두 세트를 쳐보겠습니다. 쿵, 짠, 자자, 쿵, 짠, 자자. 다른 코드를 해볼까요? A 마이너로 쿵, 짠, 자자, 쿵, 짠, 자자. 그래서 슬로우 고고는 쿵쿵 짠 자자 이 단어를 대표 리듬 단어로 암기하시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쿵쿵 짠 자자 쿵쿵 짠 자자. 자, 여기서 주의하실 건 쿵, 쿵 저음이죠. 반드시 저음만 치시고요. 전체를 다 치지 마시고요. 물론 실제 연주 또는 실제 자기가 노래하면서 어, 반주할 때는 상황에 따라 어, 감정의 고조 또는 어떤 뭐 필인의 느낌에 따라 뭐 전체를 다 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로 칠 수도 있겠지만, 우선 악보 리듬표상에 나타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리듬 형태를 악보 그대로 여러분들이 훈련하는 연습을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반드시 저음 부분만, 즉 아래 일, 이 번 줄 정도가 맞지 않는 상태로 위에 부분만 가볍게 쳐주셔야 됩니다. 이걸 세게 치면 악센트를 다음에 넣기가 힘들기 때문에 아주 부드럽고 약하게 쿵쿵 두 번, 그 다음에 짠은 고음입니다. 고음 부위이기 때문에 위에 육 번, 오 번 줄이 거의 맞지 않는 상태로 아랫줄을, 아랫줄을 강하게 치면서 악센트를 줍니다. 그 다음에 자자는 이 부분이 제일 주의해야 될 부분이라고 저는 강조를 하는데요. 짠 악센트 다음에 자자를 밑에 일 번 줄을 중심으로 쳐버리면 이렇게 굉장히 날카로운 소리가 두 번 연달아 들리면서 오히려 소리가 커지는 느낌의 어떤 효과를 줘서 슬로우 고고 같은 리듬이 악센트가 위치가 이동하는 느낌이 들어 마치 뭐 다른 엉뚱한 리듬처럼 들리기 쉽습니다. 그래서 쿵쿵 짠 뒤에 자잔 할 때는 오히려 일 번 줄이 일 번 줄이 거의 맞지 않는 일 번 줄이 거의 맞지 않는 느낌으로 쳐주시는 게 좋은 소리를 내는 요령입니다. 즉 쿵쿵 짠 일 번 줄까지 소리 다 냈고 나머지는 그러면 약하게 들리죠. 다른 코드로 한번 해볼게요. 쿵쿵 짠 할 땐 G코드에서 솔 소리를 냈죠. 그런데 그 다음 자자는 일 번 줄을 안 맞추는 느낌. 그러면 다시 자, 이렇게 슬로우고고 대표 기본 리듬은 쿵쿵 찬자자 쿵쿵 찬자자 한마디에 두 번을 스트로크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한 마디에 코드가 두 개 나와 있을 때는 한 세트씩 바꿔주면 되겠죠. 어, 고향의 봄에 어, 두 번째 마디 F, 그 다음에 C 코드 이렇게 되죠. 그래서 고향의 봄을 어, 약간 느린 속도로 부르면서 이 노래, 이 리듬을 가지고 훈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예를 들면 쿵쿵 잔자자 쿵쿵 잔자자 F 잔자자 C C 아, 마디가 바뀌었는데 꽃피는 산골 코드가 없는 건 그 전에 진행됐던 C 코드가 그 마디 처음에도 다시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C 코드가 쭉 이어지고 있다는 뜻이죠. 그래서 C 코드를 두 번 더 합니다. 쿵쿵 잔자자 쿵쿵 잔자자 지 세븐 이렇게 되죠. 그 두 번째 줄은 계속 코드가 바뀌네요. 복숭아 R, E, G. 자, 이렇게 슬로우 고고 연습을 어, 쉬운 동요로 충분히 리듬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 예제곡으로 잊혀진 계절에서는 아, 이 곡도 사실은 아르페지오로 이렇게 아르페지오 패턴으로 반주를 하면 더 원곡과 잘 어울리는 곡이긴 한데요. 지금은 스트로크 연습 시간이기 때문에 아, 이 곡도 스트로크로 슬로우 고고 스트로크, 슬로우 고고 스트로크로 연습을 하시는 거로 예제곡을 삼았습니다. 그런데 이 곡의 어, 중반부에 보면 지 세븐과 C, 지 세븐 한마디의 코드가 세 개가 등장하고 있어요. 이 부분은 G 코드, 아, 이런 경우는 박자를 나누어 볼 필요가 있는데요. 지 세븐이 이분음표에 해당돼서 두 박자를 차지하고 있고 뒤에 C, 지 세븐이 각각 한 박자씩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쿵쿵잔자자라고 외웠던 리듬은 두 박자를 의미합니다. 그래서 두 박자인 경우는 한 세트를 충분히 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한 세트를 치기가 어렵죠. 그래서 지 세븐은 두 박자이기 때문에 쿵쿵잔자자를 한 세트를 치고 뒤에 따라 나오는 C 한 박자, 지 세븐 한 박자는 각각 그냥 한 박자씩 길게 스트로크를 해주겠습니다. 무슨 뜻이냐면 지 세븐으로 쿵쿵잔자자, 그 다음에 C로 짠, 지 세븐으로 짠. 노래 느낌이랑 똑같이 연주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런 느낌이죠. 자, 그래서 잊혀진 계절도 굉장히 쉬운 코드로 구성해 놨으니까요. 아주 기본 리듬을 이용해서 노래하시면서 흥얼흥얼 하시면서 이 곡을 코드 체인지가 매끄럽게 진행되도록 연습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다음 예제곡으로 수록한 옛사랑이라는 곡은 이 곡에서 코드 이름 중에 여러분들이 처음 보는 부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. E 마이너 슬래시 B라는 코드가 나오네요. 이런 코드를 베이스 지정 코드라고 합니다. B based on E minor라고 읽기도 하고요. 어, E 마이너인데 B base, 즉 E 마이너 코드를 진행하는데 베이스음을 표현하고 싶을 땐 미음, 이의 으뜸음인 미를 사용하지 말고 비음, 즉 도레미파솔라 시음을 베이스음으로 지정해줘라 라는 베이스 지정 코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부분은 나중에 아르페지오 할 때 여러분들이 엄지를 이용해서 베이스음을 선택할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. 그때 설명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지금 처음 여러분들이 접하는 스트로크 단계에서 이렇게 분수 코드를 발견하게 되면 분수의 앞부분, 즉 E 마이너 부분만 연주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곡은 C, E 마이너, A 마이너, E 이렇게 진행되는 곡입니다. 이 곡은 코드는 어, 복잡해 보이지만 코드 역시 쉬운 코드로 구성되어 있어서 초보자 여러분들께서 코드 진행, 리듬 익히는데 굉장히 유용한 곡이니까요. 어, 한마디에 계속 코드가 두 번씩 바뀌더라도 지금까지 연습해 오신 코드의 체인지 능력이 여기서 좀 더 숙달되는 과정을 거치실 겁니다. 자, 그러면 지 세븐, 처음 마디가 지 세븐인데 이 부분은 뭐 지 세븐은 연주를 해도 좋고 못 갖춘 마디의 끝처럼 남들 이 부분을 목소리로 낸 다음에 도부터 연주하셔도 되겠습니다. 남들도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지 세븐을 한번 쭉 긁어서 아, 내가 어떤 음정으로 노래를 해야 되겠다라는 키가 형성이 될 거예요. 그러면 남들도 이렇게 슬로우 고고 주법을 도에서부터 시작하면 아, 이 곡은 어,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슬로우 고고 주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어, 슬로우 고고 주법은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주법이고 굉장히 많은 노래에 분포되어 있는 주법이기 때문에 어, 꼭 잘 훈련하셔서 좋은 소리, 좋은 리듬으로 아, 기타 시간을 즐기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